여보세요?
아, 네.
아니, 혹시 방금 전화 끊으신 분이신가요?
네. <laughs> 이지진인 줄 몰랐어요.
제가 노래를 정말 못 불렀죠, 썬킴인데요.
아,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원래 이상하게 이상한데, 네, 이상해요, 제가 좀.
아, 이상한 사람이긴 했어요. 네, 그건 맞는 말이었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자, 썬킴인데 누구세요?
<laughs>
아, 네?
전 썬킴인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공수진이에요.
공수진님.
공수진, where are you now? Where are we talking to you?
저 지금 차 안에 있어요.
운전하는 건 아니시죠?
네, 그냥 옆자리에.
아, 누가 운전하세요, 지금? 지금?
엄마요.
아, 그러면 어머니가 문자 보내셨어요? 아니면 우리 수진님이 문자 보냈어요?
아, 제가 보냈어요.
아, 지금 차는 어디에 있는 위치, 어디로 가고 있나요, 차가?
지금 이제 집 가려고 여기 잠깐, 네?
아, 댁은 어디세요? 댁은 어디세요? 어디, 집이 어디?
여기 여의도요.
여의도, 어느 동네.
여의도.
아까 우리 수진님은 우리 그레이스님 노래 부르는 거 들으셨어요?
아, 못 들었어요.
아,
아,
Oh, that's
어떡해.
아, 저 너무
why she didn't get it.
그래요.
듣고 싶었는데 노래 잘 부르시는 거 알거든요.
어, Hello,
인사 나누세요, 우리 그레이스님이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 어디에서 집에 가시는 중이세요?
아, 여기 피부과 갔다가 병원 갔다가 지금 집 가고 있어요.
아,
아, 뭐, 얼굴 여드름 났나 봐요.
그러셨구나.
아니, 그래.
네.
일반 관리 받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
그런 거 관리.
아, 그래, 미안해요. <laughs> 네.
<laughs>
요새 젊은이도 관리해야죠.
많이 하는데.
혹시 수진님은 혹시 학생이세요?
네.
대학생, 고등학생, 무슨, 어디요? 몇 학년이에요?
고등학생이요. 1학년이요.
1학년.
1학년.
음,
네.
English Go Go 그럼 어머니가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 수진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같이 들어요.
아, 그 차 안에서 운전하시면서?
<gasps> 정말요?
네네, 가끔 같이 들어요.
아이고,
아.
그렇구나.
English Go Go 게스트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
그레이스님이요.
예,
그레이스!
그레이스.
감사해요. <laughs> 저 다른 노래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어허허.
저 그 Halo 들어본 적 있어요.
아, Halo 들으셨구나.
아, 지금 수진님 지금 이거 유튜브로 전 세계 생방송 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저 저번에도 한 번 했었는데, 네, 그때 아나운서 되고 싶다고 막,
네. 아, 그래요? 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저희가 한번 그 테스트 해드렸죠?
아.
네.
아, 와, 이거 2년이에요. 두 번.
<laughs>
와.
Wow.
아직 아나운서 준비하고 있어요?
아이, 근데 지금 학생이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공부 열심히 하고
아, 그래요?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있어요.
그건 네.
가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죠.
네. <laughs>
네.
<laughs>
음.
자, 혹시 저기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당일날 저희 오픈 스튜디오 하는데 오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가고 싶었는데.
오세요. 그 12월 25일 생방송이에요. 저희가 수요일인데
아,
크리스마스인데 뭐 데이트 없어요?
고등학생.
아니, 고등학생 데이트 할 수, 아무튼.
네, 없어요.
자,
어.
아.
그레이스님도 오셔가지고 라이브 무대 할 거거든요.
네. 제가 노래 또 부를 거예요.
아,
네.
여의도에서 일산 안 머니까 꼭 놀러 오세요.
아, 네, 꼭 갈게요.
네.
네, 12월 25일 수요일이에요. 오셔가지고 정말 여기 방송국 사람들이랑 함께 한번 아나운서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고.
네.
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패턴 연습하셔야 될 건데 Wouldn't it be nice if 뭐뭐해서 이거면 얼마나 좋을까 이거거든요.
네.
한번 일단 패턴만 먼저 해볼래요? Wouldn't it be nice if 시작.
Wouldn't it be nice if,
오케이. 네가 내 남자친구라면 얼마나 좋을까 해볼까요? 시작.
wouldn't it be nice,
If 네가 내 남자친구. You were.
wouldn't it be nice you were my boyfriend?
Yeah!
아, very good.
예. 우.
내가 아나운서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Wouldn't it be nice if I become an announcer?
Become의 과거형 became으로.
아,
네.
가정법이니까 became.
네. Wouldn't it be nice if I became an announcer?
Yeah, great.
예!
Good pronunciation. 발음이 좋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네, 그레이스.
내일이 공휴일이면 얼마나 좋을까?
아, holiday.
내일 holiday.
Wouldn't it be nice if tomorrow were holiday?
Were a holiday?
네, wouldn't it be nice if tomorrow were a holiday?
예!
Yeah!
아니,
Yay!
와우, 가정법까지는 잘
수진님.
Great job.
외우셔서.
수진님 발음이 pronunciation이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어디 해외 여행 뭐 사셨다 오셨어요?
뭐 아나운서 하려고 했잖아요.
아, 아니, 아니에요.
오, 그럼 한국에서 영어 공부하셨는데 그 발음이 이렇게 좋아요?
Wow.
아, 영어 유치원 다녔었어요.
영어 유치원.
아, 영어 유치원.
그럼 영어 유치원도 있고 어떤 한 라디오 방송에 큰 영향을 미쳤죠?
네, 미쳤죠.
어떤 라디오
<laughs>
어떤, 네.
방송?
이지지라고.
와!
<laughs>
그 저희가 좋은 선물 드릴 테니까 일단 선물이 뭐가 있어요?
선물을 뭐가 있을까요?
뭐, 아, 이거 있다, 이거.
유기농 참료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12월 25일 그 생방송 라이브 무대 꼭 놀러 오세요.
네.
일산 여기 EBS예요.
아, 네, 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저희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면요. English Go Go 홈페이지에 거기 신청하는 코너가 있거든요.
아, 네.
거기 신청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연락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어머니 운전하시잖아요.
네.
어머니 그래도 전 세계 방송인데 어머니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시작.
엄마가 <laughs> 싫다는데요.
아, 그래.
아!
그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좋아하세요. 시작.
엄마 사랑해.
예.
Yay!
자, 저희가 좋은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Bye
Goodbye!
바이바이.
bye.
Bye.
Bye.